자, 8승 2패 중입니다.
스랄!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예, 예, 전원보다 잘 부를 수 있다. 지원하세요. 빨리 지원해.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파수스타 K는 오후 4시에 하니까요. 밤에 노래 못 불러도 상관없어요. 예. 오후 4시에 합니다. 토요일 오후 4시. 빡세게 갈까? 빡세게 한번 가. 다음 턴에 멀록 내고 그 다음 턴에 철퇴 때려. 동기노
이런 실수했네.
토마토님 어서와요. 딱 여기에서 이제 거미전차 잡혀주면 게임 터뜨릴 수 있어. 거미전차. 거미전차가 나와야 돼. 거미전차. 내 바보야 진짜. 거미전차가 나와야 되는데. 아, 저 얼음화살이면 안 되는데. 아, 철퇴가 바보 되는데 이러면. 야, 이러면 철퇴가 바보 됐어. 너 왜 이제 나와 이 자식아. 아까 나왔어야지 자식이. 아, 바보 씨. 상대의 영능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영능을 유도할게요. 안정적으로 거미전차를 내게. 카드를 아끼려면 토템을 깔고 이거를 주는 것도 괜찮은데, 예, 영능을 유도했어. 그치? 모든 것은 계획대로다. 화염구에 죽는 것은 참을 수 있지만, 화염구에도 안 그러니까 양변에 양이 되는 건 참을 수 있지만 화염구에 죽게 하진 않겠다.
화염구가 나와도 당장 죽지 않게. 아이, 뭐 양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아이 개자식. 아이 개 같은 것도 양이 있네. 아 진짜 거기서 양이 나오네. 아, 아우 씨.
자네 장물이 달아드는데요.
아이 조집불이 조졌다. 다시 나가 씨. 파수협동조합님 고맙습니다. 이러면은 강화철퇴 쌈 싸먹었어. <laughs> 카드 한 장 손해봤어. 강화철퇴로 거미 찌끄러기 잡고 멀록 한 마리 잡았어.
글쎄요.
내 손에 있는 카드도 좀 애매하고. 아이 지원바님 팬클럽 가입 환영합니다. 자, 이러면은 택배 가야죠. 택배 왔어요. 자, 명치다리 조졌다. 자자자, 지금 상대 체력 17. 이번 턴에 불기둥이 나온다면 제가 조지는 거고요. 이번 턴에 불기둥이 안 나오면 제가 조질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저는 조질 <laughs> 수 있어요. 조지거나 조지거나
실수했네요.
둘 중에 하나야. 예, 조지거나 조지거나. 아, 조졌다. <laughs> 조졌어. 데스윙이 그렇게 좋나요? 별로 안 좋아요. 예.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데스윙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너무 핸드에서 놀아요. 카드 한 장 값어치를, 그러니까 캐리할 때 한 번씩 대박 캐리하는데 그거는 뭐 데스윙이 아니라 어떤 카드든 다 그런 카드는 많은 거고, 데스윙은 너무 한정적이어서 그게 조건이 별로예요.
실수.
자, 킬각! 킬각! 그 다음 팟에 혹시 CM9님 계신가요? 이거 지금 여름이 이제 여름 분위기 나는 이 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게 채팅창 비율을 조금만 내렸으면 좋겠어. 이 정도까지. 아프리카가 채팅창 리젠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이 정도까지 내렸으면 좋겠는데 듣고 계시나 모르겠네. 듣고 계실걸? 예. 그것만 조금 해줘요. 그리고 하는 김에 조금 시간 남으면, 혹시 시간이 남으면 이거 색깔도 빨간색 말고 이거 유튜브 식빵월드 있는 부분에 빨간색 말고 이제 계절별로 쓸 수 있게 뭐 파란색이나 아니면 여기 그 유튜브 식빵월드 있는 여기 빨간색 부분에다가 파란색 바다 있잖아, 바다. 저 에메랄드빛 태평양 바다 뭐 이런 느낌.
그렇게 또 하면 또 시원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그냥 그렇다고, 예, 신경 쓰지 마세요. 거울상이지 당연히. 자, 딱 정확하게 킬각 내가 계산하고 한 거거든. 이거 봐봐요, 정확하죠. 거울상인 경우에는 이게 킬각이야 딱. 나 얘기하면서 계산했어. 나 기본 아니겠습니까? 얼방이나 증발이었으면 어쩌시려고. 뭐 어쩌긴 2페이지 가는 거지. <laughs> 다시 하는 거지 뭐. 안 죽여도 돼. 근데 죽이는 게 좀 더 뿌대나잖아. 되게 막 멋지게 하는 것 같고. 그냥 왜 축구할 때도 메시가 그냥 드리블해서 골 넣으면 되는데 괜히 골키퍼 제치고 골 넣으면 졸라 있어 보이잖아?
명예롭게 싸우리.
와, 역시 메시. 와, 메신. 와, 메시야 막 그러잖아. 예, 그냥 넣어도 되는데. 성기사네. 이거는 빼자. 아, 거미 괜찮다. 하, 간 좀. 아, 저 짜증나는 거 저거. 이거는 거미 내자. 거미 내고 다음 턴에 또 거미 낼게요. 예. 유령거미 전차. 유령거미 전차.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딱 좋네. 딱딱 라임이 딱딱 떨어지네. 그래. 오늘 거미만 내는 거야. 거미만 내다가 게임 끝나는 거야. 계속 거미만 내. 간좀을 잡고 가자. 왕축이 나온다면 동전 지능검, 동전 왕축. 동전 지능검, 동전 왕축. 지능검이 나온다면 얘는 죽겠지. 그러면은 한 마리라도 남아있는 게 나을 거야. 왕축이 나온다면 이게 나을 것 같아. 한 마리라도 남겨놔야지. 자, 봐봐. 동전 쓰고 지능검이냐 왕축이냐야. 지능검이죠. 8승 기사거든. 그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예상해야 돼. 그리고 그 두 개를 예상했을 때 그나마 내가 조금이라도 덜 손해볼 수 있는, 손해는 무조건 봐. 손해는 안 볼 수가 없는데 조금이라도 덜 손해볼 수 있는, 이러면은 이제 이걸 생각한 거야. 만약에 지능검이 나온다면, 자, 연이어서 신성화 콤보가 나오지 않으면 그래도 이거랑 이거를 이걸로 커버할 수 있다.
조금이라도 덜 손해보는 거야. 아이, 콤보 나왔어. 와, 지능검 신성화 콤보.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교통사고야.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제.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안 돼. 이 교통사고야. 조직불이 조졌다. <laughs> 교통사고야 진짜. 아이, 짜증나네.
어떻게 할까?
토템이 만약에 도발이 나오거나 11짜리가 나온다면, 도발 아니면 11, 그 외에 토템이 나오면은 영원히 나는 이거를 못 잡고 고통받겠지. 하지만 다음 턴이 6턴이니까 이거랑 이거를 낼 수 있겠지. 좋아. 그래. 치고 치고 그래. 그리고 나는 이거랑 이거를 쓰면 되겠지. 선견자 쓸 걸 그랬나? 이왕 죽는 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손해가 막심해. 지능검이 2대1 교환했어요 지금. 이게 진짜 투기장 성기사가 지능검이 되게 좋은 게 일단 꺼내는 순간 2대1 교환이야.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응, 지능검 2대1 교환 당연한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딱 꺼내는 거거든.
자네
하, 지능검 신성화, 와. 예, 그게 실력이지. 지능검과 신성화를 딱 손에 들고 있는 게 실력이지.
검은 날개의 힘을
엄청난 실력이다. <laughs> 엄청난 실력이다. 죽네. 차라리 명치 한 대 맞아주고 전차가 나가면 어떨까?
이건 어떨까?
아씨, 과부하. 진 것 같아요. 지능검과 신성화 그리고 이제 타락자에 여기서 내가 좀 이제 이득을 보려면은 불정이 연속으로 다라락 나와주면 또 모르는데, 오메, 불정이 나와도 과부하라서 못 써. 일단
와그죠, 와그죠.
저 9일짜리랑 바꾸자.
오메. 자, 진짜 불정 안 나오면 터져요. 불정 안 나오면 터집니다. 저 9데미지한테 두 번 맞고, 어이? 바꾸네? 예. 그래도 다행이에요. 바꿔서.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이제. 예, 희망은 딱 하나예요. 이런 게 때린 다음에 불정이 딱 들어오돼가지고 그걸 딱 잡는 그 시나리오.
네 마법은 소용없.
헐. 자, 여기서 불정이 딱 나와줘야 돼. 불정. 불정이 나와서 4-3짜리 딱 잡아줘야 돼. 5, 7, 10, 14. 경로하겠네. 야, 역시 8승 정도 오니까 8승에서 만나는 성기사는, 예, 이 정도는 되는 거야. 아니, 상대 용이 안 나왔어. 근데 아까 타락자가 분명히 3데미지를 줬잖아. 전투의 함성을. 근데 용이 아직 안 나왔어.
자네 장군이 달았는데
무슨 용일까? 야, 이 침묵 그만 써먹어라. 야, 이 양심 없는 놈.
네 마법은 소용없.
작작해라. 아이 나쁜 놈아. 에라이 나쁜 놈아. 이건 우리 운명이 아니었는데.
죽음 따위 두렵지 않아.
죽군에서 딱 그 종말 나옵니다. 이제 죽군 죽으면서 종말이 나와요. 죽음의 군주 죽으면서 종말이.
뭘 보는 거야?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아, 용 저거였구나.
자여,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불정은 왜 안 나오는데? 불정은 왜 안 나와? 아까부터. 3, 9, 13, 15, 19, 21, 22. 어? 킬각 아니야. 킬각 아니야. 킬각 아님요. 예, 킬각 아님요. 킬각 아니에요. 킬각 아니야. 킬각 아니야. 왜 그래? 킬각 아니야. 아모른직다. 아모른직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도발 토템. 뭐지 이거? 눈눈인가? 야, 이거 눈눈인가 봐. 눈눈인가 봐. 아, 왜 빨리 안 끝내? 아, 좀 기다려주려고 했는데 안 끝나네.
이번엔 자네가 이겼고.
<laughs> 마지막에 때린 게 나야. 때리고 튀었다. 자, 9승. 아, 8승이 아니라 9승이었구나. 160골드. 좀 아쉽네, 골드는. 골드는 조금 부족한 느낌. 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여우. 비폭탄. 좋네요. 이렇게 해서, 주술사는 9승으로 마무리. 이게 이번에 패치되면서 이거 팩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면서. 그럼 진짜 좋을